원희룡의 운세. 일단 지금 대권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죠. 좀 그 이재명, 또 그 홍준표가 <laughs> 대권 나오겠다 하고 있고, 또 그 누구지? 그 젊은 사람. 이, 아, 누구지? 이준석, 어, 이준석 의원이 또 얘기하고 있고, 또, 또 안철수 의원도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여러분 계신데, 어, 여러분 계신데, 원희룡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죠. 지금 봤을 때는. 왜냐하면 저 홍준표 나올 수 있을까? 아, 그렇죠. 한동훈. 한동훈도 나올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지금 봤을 때는 한동훈 씨도 조금 힘이 미약하고 이 사람도 어려운 느낌이 있어요. 아, 오세훈. 오세훈 이분도 좀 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이 느껴졌었어요. 오세훈 씨의 운세도 있어요. 그리고 홍준표도 어렵다로 좀 보여지거든요. 자, 그러면 한번 볼게요. 원희룡. 자, 원희룡 씨. 음, 앞으로의 운세 어떨까? 조국은 일단 거기서 나와야지. <laughs> 네, 감옥에서 나와야죠. 한덕수도 어렵다고 봐요. 아, 근데 한덕수 참 밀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. 한덕수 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자, 원희룡은 어떨까? 한덕수는 좀 밝게 나왔어요. 근데 이분 한덕수 씨 자체의 그 운세가 대선하고는 좀 그렇기 때문에. 자, 원희룡, 원희룡 씨의 앞으로의 운세. 음, 사람. 잘 나올 수 있을까? 음, 이 사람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운세 그 자체는. 왜냐하면 있잖아요. 이 사람이 지금 당장은 어떤 마이너스 이미지가 별로 없어요. 이 사람이. <laughs> 그래서 지금 다른 욕먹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에 대한 지금 마이너스 이미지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이, 이 사람 주변에 그래도 어, 세력이 조금 모이는 느낌이 있어서, 음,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어떤 대권적인 거에 나가겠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 사람을 미는 그런 느낌? 이런 거는 어, 있을 수 있어요. 이분, 원희롱 씨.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의 좀 그 저기도 볼게요. 괘상도 좀 뽑아볼게요. 원희롱 씨의 앞으로의 정치인으로서의 운세. 참, 어, 어, 좀 사게 어디 좀 볼게요. 대정쾌 소주고. 이 사람은 어떤 있잖아요. 음, 자기가 이, 이분은 일단 이 대권에 나오려면 지금부터 좀 조용히 있는 게 중요하고요. 그러니까 어떤 이목을 집중받지 않는 거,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, 이 사람은. 그러니까 지금 일단 이 사람이 어, 지금 뭔가 이름이 거론되고 있지 않는 이 상황은 이 사람한테 유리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어, 이게 진짜 이 선거에 나왔을 때 어떠냐 했을 때는 조금 불리하다. 음, 어떤 자기가 어, 조심해야 되는데 자기 고집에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지 않아서 그걸로 낭패 볼 일이 있다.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해야지만 이 사람이 어떤 선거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귀가 밝지 않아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의 충고나 원하는 것 이런 거를 좀 잘 캐치하지 못해서 그걸로 인해서 무언가가 생길 수 있겠다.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선의 의미에서는 조금 지금 이재명 씨보다 운이 더 좋은 사람은 없기는 해요. 솔직히. 근데 이제 그거는 그 시기 가서 또 다시 봐야 될 문제겠죠. 음.